어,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거를 이거를 못해서 어떻게 참았나 싶을 정도로 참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도 이렇게 아 네, 감사하고 오늘 지금 이 모습 제 눈에 담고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가 진짜 늘 하는 말인데 제가 제가 어, 여러분한테 그 뭐라 그래 인터넷 그 에스엔에스 이런 데는 한 명 한 명씩 다 댓글 달아주고 싶을 정도로 한 구석구석만큼 다 그래서 고맙다고 얘기해 싶을 정도로 여러분들 진짜로 사랑하고요. 진짜로 고맙고 우리 이렇게 부족한 놈들 진짜로 이렇게 많이 챙겨주셔서 그리고 사랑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진짜로 진짜로 여기 다. 그리고 제가 한 명이라도 댓글이나 뭐 이런 거 손 못 흔들어 줬다고 그래서 섭섭해하지 마세요. 왜냐면 제 마음은 한 명씩 다 구석구석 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다 감사하고요. I love you, man.
아, 어제는 아무것도 못 느꼈어요. 진짜로 십 년 만에 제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거는 불과 아, 정말 상상도 못했고 저한테 이 가슴 한 구석에 언제나 한이 쌓일, 수, 쌓일 만큼 저한테 아주 큰 거였는데 어, 그 한이 맞네.
정말 잘 만들어낸다. 와, 진짜. 어떻게 거기서 그게 나와? 와, 대단하다.
정말 멤버들한테 너무 고맙고 제가 되게 소심해요. 되게 핏밥선도 많이 타고 제가 항상 고집도 되게 세고 네, 정말 끊임없이 나를 열어준 태우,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너무 고맙고 어제 얘기한 건데 나를 다시 사랑해준 호영이 너무너무 고맙고 나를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이끌어준 데니 너무 고맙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건 아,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너무 감동스럽고 벅차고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약속하건대 이제 고집 안 부리고 정말 내가 잘못한 것들 다 반성하고 내가 조금이나마 섭섭하게 했던 것들이 있다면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너무 어렵고 너무 미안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저도 굉장히 개인적인 얘기, 얘기 한마디 할게요. 오늘 사실 둘째 딸 첫 생일인데, 어, 아니, 아니 돌잔치는 했는데, 돌잔치 했는데 오늘 선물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 너무너무 미안하고, 그리고 어, 자식 두 명 키우느라 저 뒷바라지하랴 저 어딘가에서 보고 있을 텐데 어, 제 아내 너무너무 사랑하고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사실 우리 앨범이 발매됐을 때 제가 전화 드렸는데 일찍 주무셨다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항상 그렇지만 이번 앨범도 준비하면서 또 이번 공연도 준비하면서 어 정말 지오디에게 이렇게 주옥 같은 곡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한 분이 계십니다. 오늘 와주셨어요. 어. 진영이 형 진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섯 명이 많이 표현 못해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형! 지오디와 제이와이피 그때 그 시대 그리워서일까. 감사합니다, 형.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You know what's up, brother?
벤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우리 사진 찍어야 돼요.
어 맞다, 어 맞다, 맞다.
아, 사진 찍어야 돼요.
어 깜빡했네.
우리 오늘.